아이 씨빠브라더.
그리고 추진한 거야. 그래갖고 더 상징적으로 의미가 크다고 난 생각해. 개인적으로 이거는 나는 야당 여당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고, 정말 오랜만에 아 이번엔 제대로 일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정책이야. 이게 일회성 행사도 아니고 얼마나 이갈고 준비한 느낌이냐면, 아, 이번 시간에는 부산 사하구에서 국제결혼을 주선한다고 해갖고 와 이게 뭐냐 하고 봤더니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거야. 그냥 출산율이 점점 낮아지니까 인구수가 떨어지겠지? 근데 이제 뭐 이런 저런 지원들을 할 거 아니야. 나라에서도 하고 시에서도 하고 구에서도 하고 하는데, 하도 이제 결혼을 안 하고 연애도 안 하고 그러니까 출산율도 떨어지겠지? 그러니까 이제 아예 그냥 구에서 야, 이 도저히 안 되겠다, 우리 이러다가 지역경제 망하겠다, 인구수가 너무 빠르게 줄어든다 해갖고 야 이럴 바에는 그냥 국제결혼으로 밀어보자 해갖고 국제결혼을 주선하는 거야, 구에서 자체적으로. 근데 이제 이걸 왜 이렇게 하냐, 결국에 인구가 있어야 그 소비도 하고 지역경제도 활성화가 되고 세금도 걷어지고 이렇게 되는 건데, 출산율이 점점 떨어지고 인구수가 계속 떨어지고 하니까 아예 그냥 어? 야 이러다가는 지방이 소멸되게 생긴 거야. 이게 얼마나 상징적인 거냐면, 그동안 우리나라 여자들한테 이것저것 진짜 지원이란 지원은 다 해줘봤는데 계속 이제 여자들이 아 이걸로 모자라, 더 해줘, 더 해줘, 해줘, 해줘 이러다 보니까 계속 해줘도 출산율은 계속 떨어지지, 어? 오히려 막 남자 여자 갈라치기 해갖고 어? 싸우고 있지. 인구수는 계속 줄어들지. 부산 같은 경우는 원래 인구수가 거의 한 오백만 명에 가까운 대도시였는데 지금 거의 삼백삼십만 명까지 떨어졌어. 엄청 많이 떨어진 거지. 여성 지원이란 지원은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점점 여자들은 이기적으로 변해가고 있지. 결혼도 안 해. 그 독신 여성이 늘어나면 결국 그 독신 여성들이 나중에 나이가 들었을 때 복지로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건데, 이게 세금이 땅 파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나라에서 부담해갖고 그 부담금이 엄청나지거든. 이것도 따지고 보면은 엄청난 문제지, 나중에 가면 갈수록. 그리고 이제 남자들도 이제 지쳐서 아 결혼 못 해먹겠다, 차라리 혼자 사는 게 편하다, 이런 남자들도 많아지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심지어 출산율까지 점점 떨어지겠지. 이게 결국에 인구수 급락까지 이어지다 보니까 이게 구에서 비상이 떨어진 거야. 여성단체도 얼마나 개지랄을 떨었겠어, 이 정책을 한다고 하니까. 내가 말하는 정책은 국제결혼 주선하는 거 말하는 거야. 근데 그거를 구에서 결국에 그 개지랄하는 거를 방어해냈다는 거 아니야. 그리고 추진한 거야. 그래갖고 더 상징적으로 의미가 크다고 난 생각해. 개인적으로 이거는 나는 야당 여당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고, 정말 오랜만에 아 이번엔 제대로 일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정책이야. 이게 일회성 행사도 아니고 얼마나 이갈고 준비한 느낌이냐면, 대상이 부산 사하구에 거주하거나 직장을 다니는 미혼 청년으로 국적도 따지지 않고 막 지원하는 거고, 내국인, 외국인 모두 데이트 비용 다 지원해버리고, 실제로 결혼이 성사되면 상견례 비용, 결혼 축하금 이런 거 다 지원한다고 하는데, 출산 지원금 같은 거는 당연히 지급되는 거고, 심지어 취업 희망자들한테는 취업 알선까지 지원한다는 방책이야 이게. 쉽게 얘기해서 부산 사하구에 거주하는 그 미혼 청년들한테 야 니네 이래도 결혼 안 할 거야? 하는 그런 느낌으로 지원해 주는 거야. 자, 실질적으로 상견례 비용 보자고. 이게 국제 결혼이면 상대방 국가에 가서 상견례를 하던가 아니면은 우리나라에 그 상대방 집안을 초청을 하던가 뭐 둘 중 하나인데, 어쨌든 국제 결혼이니까 비용이 많이 들 거란 말이지. 이런 비용조차 지원을 한다는 거고, 그리고 결혼하면 주거 지원을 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결혼할 때 집 구하는 거 부담되고 빡센 건 사실이잖아. 근데 이런 걸 지원하겠다는 거야. 그리고 취업까지 지원하겠다는 건데, 결혼해서 부산 사하구에서 애도 낳고 돈도 벌고 소비도 하세요. 지금 이 시스템을 만들려고 대놓고 이렇게 지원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. 자, 이렇게 지원해서 얻는 이득은 결국에 한 가구당 회수 가능한 세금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? 그런 걸 따졌을 때 소개팅비, 결혼지원 비용 이런 거보다 결국에 세금으로 더 많이 회수할 수 있다고 얘네는 계산을 한 거야. 왜냐, 가구당 세금에다가 지역경제 활성화로 얻는 이득 같은 거 생각해봐. 무조건 회사만 다닌다는 보장 있어? 예를 들어서 장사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사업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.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졌을 때 투자 대비 걷어들일 수 있는 그 수익이 더 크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이런 지원도 할 수 있는 거 아닐까? 그리고 이렇게 지원을 해서 출산율이 기적적으로 반등하게 되면 부산시 전체 위상이 올라가고 또 모범 사례로 꼽히겠지? 아마 우리나라 출산율 올리려고 여태까지 한 삼백조 정도 내가 볼 때 낭비한 것 같은데, 부산 사하구에서 이번에 일조 원을 써도 알차게 제대로 사용해서 모범 사례로 꼽히면 더 이상 뭐 여성 지원 뭐 이런 이상한 걸로 세수 낭비 안 해도 좋고, 사람들도 알게 되는 거지. 아, 저출산 대책으로 여성 지원한다고 돈 쓰는 거보다 차라리 국제결혼이라도 제대로 지원해서 결혼할 수 있는 환경을 제대로 만들어주는 게 출산율도 올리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더 큰 도움이 되겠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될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 뭐 어쨌든 국제결혼은 더 늘어났으면 좋겠어. 오늘 여기까지.